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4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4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다 찾으신 줄 알고 14절부터 천천히 합독하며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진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아내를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라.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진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어찌 긍휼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아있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오자 하되 갈 수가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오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여 하여 그들이 이 고통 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한 비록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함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물질의 사용법과 또 이웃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그것을 듣고 있던 바리새인들이 비웃으며 시작됩니다. 그들이 비웃는 이유는 돈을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며 이어서 하시는 비유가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함께 살펴볼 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함에 대해서 중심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14절부터 15절을 보면은 돈을 사랑하는 바리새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보면은 배경을 설명드린 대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신 후에 그것을 들은 바리새인들이 비웃음으로써 시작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왜 비웃었을까요? 먼저 그들은 돈을 사랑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자들이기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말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당시 부라는 것은, 물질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 중에 하나로 흔하게 여겨졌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또한 돈을 사랑하던 바리새인들은 어제 말씀처럼 세상의 부를 사용하여 친구를 사귀는 대신 돈 자체를 친구로 삼고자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말씀하시니 부를 사용하여 친구를 사귀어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라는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리새인들은 비웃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 즉 교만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지금 상황이기도 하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들이 옳다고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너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그 교만함과 잘못됨과 또 돈을 사랑하는 그 마음까지도 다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 즉 대접받고자 하는 마음 같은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미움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14절에 비웃다라는 뜻을 가진 헬라어 에크미크테레이제인이라는 뜻은 코를 찌푸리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15절에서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라 라는 것에서 미워하다는 혐오스러운 이라는 뜻을 가진 비델레그마라는 단어를 사용되어 있습니다. 원래의 의미는 콧구멍을 크게 불쾌하게 하는 것, 즉 악취 등으로서 사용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14절에서 예수님을 향하여 비웃는, 즉 코를 찌푸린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15절에서 하나님은 미워하다, 혐오스러운이라고 표현되고 있는 콧구멍을 크게 불쾌하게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 코를 찡그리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그 고상한 척, 교만함과 위선을 향해 코를 찡그리신다는 표현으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코를 찡그리게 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16절부터 18절까지는 율법의 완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대로 살아간 것으로 유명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예수님은 율법은 요한의 때까지며 지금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17절을 통해서 복음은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닌 율법의 완성임을 말씀하십니다. 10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이 말씀은 율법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복음을 통해서 율법이 완성되어 이루어져야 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어서 갑자기 18절로 가면은 아내를 버리고 새 장가를 가는 것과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것이 간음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당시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강조하며 본인들부터 잘 지키는 듯 했지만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해석하며 윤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타협하기도 했음을 꼬집고 계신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모세의 율법 신명기 24장 1절에서 4절을 근거하여서 사소한 이유라도 아내를 버릴 수 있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원래 의도한 바인 결혼의 신성함에 대해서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잘 지킨다고 자부하며 자만심을 가진 자들이었지만 그들이 지키는 율법은 요한의 때 끝난 율법이었으며 그 후에 이어지는 하나님 예수님을 통하여서 율법의 완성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에 비웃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한 가지 더 나아가 그들이 자부하는 그 율법조차 제대로 지키지 않는 자들임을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키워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심에 있어 율법이라는 단어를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있지 않은 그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들춰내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습도 되돌아볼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린 정말로 먼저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고 있는가에 대한 주제로 이어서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로 이어가십니다. 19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인데 바리새인 사건과 부자 나사로의 이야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로 보아야 됩니다. 그렇게 이후에 19절과 30절까지 등장하는 내용은 부자와 나사로의 얘기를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먼저 19절부터 20절까지는 부자와 나사로의 삶을 대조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19절 보면은 부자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부자에 대한 묘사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은 자입니다. 여기서 자색 옷감은 귀족과 왕족의 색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자색은 고대 사회에 가장 귀하고 비싼 염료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주로 지중해 연안에 서식하는 특정 조개에서 추출한 색소로 염색하였는데 과정이 복잡하고 많은 양의 조개가 필요했기 때문에 소량만 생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고운 베옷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고운 베옷은 최고급 섬유로 만들어진 옷감을 의미합니다. 자색 옷과 고운 베옷 모두 부와 사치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 부자가 사치를 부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이어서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라는 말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가 부와 사치를 즐기던 자임을 우리에게 알게 해줍니다. 이어서 20절과 21절에선 나사로에 대해서 배경을 설명해 주는데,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한 거지가 한 헌데 투성이로 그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진 것으로 배불리려 하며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나사로에 대한 설명은 완벽하게 부자와 대조를 이룹니다. 나사로는 헌데투성이었으며 대문 앞에 버려진 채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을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헌데투성이었다는 것은 그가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격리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개는 일반적으로 깨끗하지 못한 동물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그런 개가 와서 핥는다는 것은 얼마나 비참하고 또 보살핌 받지 못하는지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자는 부를 누리고 사치를 부리며 살아가지만 반대로 나사로는 거지이며 사치는커녕 누구보다도 비참함을 누리고 부자의 상에서 떨어진 것으로 배불리려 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다음 구절에서 그 둘 다 죽게 되는데 죽은 후에 다시 그들의 삶이 반대로 대조되기 시작합니다. 22절부터 26절까지는 역전된 부자와 나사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는 죽어 음부의 고통 중에 처하게 됩니다. 나사로는 생전에 부자의 상에서 떨어진 것을 먹지만 죽은 후에는 반대로 부자가 나사로에게 손가락으로 물을 찍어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말하게 됩니다. 완전히 반대된 모습입니다. 본문 가운데서 나사로가 믿음이 좋았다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아브라함 곁에 있었던 것으로 보아 그는 항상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는 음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유는 부자는 살아생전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번 주에 살펴보는 본문들은 부의 사용법 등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됨을, 또 긍휼히 여겨야 함을, 이웃을 사랑해야 됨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부자는 그 부를 통하여서 이웃을 사랑하여 긍휼히 여겨 나사로를 돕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나사로는 그의 대문 앞에 버려져 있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을 정도로 사치를 누렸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재물을 이용하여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지 않은 것입니다. 즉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는 음부에 들어가게 됩니다. 부자는 너무나 고통스러움에 아브라함에게 내 형제들에게 나사로를 보내어 증언하여 음부에 고통당하지 않게 해달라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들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31절에서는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다 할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말하며 오늘 본문은 마치게 되어집니다. 이어서 살펴보아야 되는 것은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율법, 그리고 그 율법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결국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궁극적인 이유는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하나님 나라에 이룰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그 말씀을 따라 행하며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바리새인들에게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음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는 이러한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자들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끊임없이 여러 비유들을 통하여서 복음에 대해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과 끊임없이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 묵상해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계속해서 십자가의 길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여정 가운데 끊임없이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끊임없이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다음 장 17장을 통하여서 처음을 통하여서 용서에 대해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17장 3절에 보면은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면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몇 번이든 마찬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리고 이전 본문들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시기 전까지 그리고 그 후에도 예수님은 17장 용서에 대한 말씀처럼 죄를 범한 자들에게 계속해서 경고해 주시고 또 회개한 자들을 용서하시고 또 그렇지 못한 자들에게 계속해서 다시 경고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십자가로 가는 여정, 사실 예수님도 그 십자가 피하고 싶었습니다. 힘들어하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도 있지만 누가복음 22장 42절에 보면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원하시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도 십자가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셨기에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고통스럽고 힘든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죄인들을 대신하여 죄사함을 위해 십자가로 향해 나아가며 예수님은 죄인들에게 경고하시고 회개한 자들을 용서하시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십자가 지기 전까지 끝까지 계속해서 경고하시며 회개의 기회를 주셨던 것입니다. 그 사랑은 변치 않아서 십자가 사건 이후에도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용서와 회개의 기회를 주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알아듣지 못할 게 뻔한 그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그들의 잘못됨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 모습은 사랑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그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살아갈 때 혹 우리 가운데 죄의 유혹이 찾아온다면 사순절 기간인데 이 사순절 기간 주님의 그 경고를 통해 이겨내고 또 죄를 진다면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또 오늘 말씀의 주제처럼 하나님 말씀을 따라 구원을 이뤄낼 수 있는 자들에게를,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